사람은 누구나 관계 속에서 태어났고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표정과 목소리를 지나치고 그 안에서 웃고 때로는 상처받으며 커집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남자, 민호의 삶에서 가장 따뜻했던 온기와 가장 차가웠던 고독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 기록은 화려하지 않지만 조용히 마음을 데웁니다. 그의 이름은 민호입니다. 예순둘, 은퇴 후 조용한 마을에서 혼자 살아갑니다. 젊은 날에 그는 사람들 사이에서 웃음을 잘 던지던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먼저 안부를 묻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의 곁에는 점점 적은 사람, 적은 대화, 적은 미소만이 남았습니다. 그는 문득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언제부터 말 한마디가 이렇게 어려워졌을까? 오늘 우리는 민호의 계절을 따라 걸으며 인간관계의 온도를 함께 느껴보려 합니다. 민호에게도 환한 봄날이 있었습니다. 서른의 초입, 그는 직장에서 만난 동료 지연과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퇴근길에 시장을 함께 걸었고 늦은 밤에도 사소한 이야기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민호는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곁에 있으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지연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난 당신이 웃을 때 세상이 조금 더 환해져. 사람은 가까워질수록 서로의 온도를 맞추려 애씁니다. 민호와 지연도 그랬습니다. 식성에 맞춰 반찬을 고르고 취향에 맞춰 음악을 틀며 약속 시간을 위해 서로의 발걸음을 조정했습니다. 작은 배려는 작은 기쁨을 만들고 작은 기쁨은 더 큰 신뢰를 키웠습니다. 하지만 봄이 언제나 꽃으로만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민호는 점점 바빠졌고 지연은 점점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처음엔 괜찮아. 오늘만이라던 말이 왜 늘 나만 기다려? 라는 탄식으로 변했습니다. 익숙함은 편안함을 주지만 때로는 소중함을 가립니다. 둘 사이의 침묵이 늘어났고 침묵은 생각보다 빠르게 마음의 거리를 넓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다만 그 사랑을 예전처럼 말로 꺼내는 법을 잊어버렸을 뿐입니다.
어느 날 민호는 야근을 마치고 돌아와 벗어둔 구두 옆에 놓인 작은 쪽지를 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 따뜻한 차 데웠어. 그 한 줄이 민호의 가슴을 데웠습니다. 그는 말없이 차를 마시며 다짐했습니다. 내일은 먼저 안부를 물어야지. 그러나 내일은 또 바빴고 그 다음 날도 사정은 같았습니다. 봄은 그렇게 조금씩 기울어갔습니다. 사람이 멀어지는 이유는 사랑이 식어서만이 아닙니다. 대화가 줄고 시간이 습관이 되면 사랑은 방향을 잃습니다. 민호와 지연은 각자의 하루를 버티느라 서로의 밤을 놓쳤습니다. 지연은 아이들과 함께 고향으로 내려갔고 민호는 서울에 남았습니다. 그날 이후 집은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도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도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민호는 식탁에 혼자 앉아 늦은 저녁을 먹으며 생각했습니다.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사진첩 속 지연은 늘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은 따뜻했고 지금은 낯설었습니다. 그는 거울 앞에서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그땐 너를 사랑했어. 단지 표현하는 법을 몰랐던 거야. 여름의 열기처럼 두 사람의 마음은 너무 뜨거웠고 결국 서로를 태워버렸습니다. 민호는 퇴직을 맞이했고 시간은 많아졌지만 그의 마음은 자꾸 과거로 흘렀습니다. 만약 그때 퇴근길에 그 말을 했더라면 오늘은 달라졌을까? 그는 늦은 밤 창밖으로 번지는 불빛을 보며 스스로에게 편지를 쓰듯 일기를 적었습니다. 미안했고 고마웠다. 그리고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았다. 여름은 그에게 후회와 성찰을 동시에 남겼습니다. 뜨거움이 지나간 자리에 남은 것은 재가 아니라 아직 데워볼 수 있는 작은 불씨라는 사실을 그는 아주 천천히 깨달았습니다. 가을은 민호에게 가장 긴 계절이었습니다. 바람이 선선해지고 나뭇잎이 물들 때 그는 유난히 오래된 기억을 더 또렷하게 떠올렸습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산책을 하고 혼자 커피를 내리며 그는 스스로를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사람은 혼자서도 괜찮을 수 있지만 완전히 외로워선 안 된다. 그는 그 문장을 마음속에 걸어 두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도서관에 들른 그는 작은 안내문을 보았습니다.
자원봉사자 모집. 책을 정리하고 아이들 숙제를 도와주고 차를 끓여내는 소소한 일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민호는 신청서를 적었습니다. 주소, 이름, 그리고 하고 싶은 말. 그는 마지막 칸에 짧게 적었습니다. 사람들과 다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봉사날, 그는 책 등 허리를 조심스럽게 쓸고 낡은 표지를 투명 코팅지로 감싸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한 노부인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혹시 이 소설 여기 어디에 있을까요? 민호는 서가를 살피다 책을 찾아 건넸습니다. 천천히 읽으셔도 좋아요. 이 책은 속도가 아니라 여백으로 읽는 거라서요. 노부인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여백으로 읽는 책 마음에 드네요. 그녀의 이름은 영숙이었습니다. 조용하지만 따뜻한 눈빛을 가진 사람이었고 말끝이 늘 부드럽게 내려앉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둘은 도서관에서 짧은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바람이 좋네요. 대화는 늘 짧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길게 이어졌습니다. 민호는 깨달았습니다. 관계는 꼭 오래여야 깊은 것이 아니라고. 때로는 짧고도 깊을 수 있다고. 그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작은 메모를 남겼습니다. 나는 아직 연결될 수 있다. 가을 하늘은 높았고 그의 걸음은 어제보다 가벼웠습니다. 겨울 첫눈이 내리던 날 도서관 앞 공원은 하얀 숨결로 가득했습니다. 민호는 벤치에 앉아 장갑을 벗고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차갑지만 깨끗한 냄새가 났습니다. 그때 영숙이 다가와 앉았습니다. 손 시려우시죠? 따뜻한 차 조금 남았는데 괜찮으시면 나눌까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컵을 받았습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마음도 함께 데워졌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민호가 먼저 물었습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관계가 더 어려워지는 건 왜일까요? 영숙은 미소 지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너무 많이 알게 되어서일 거예요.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다 보이니까요. 민호는 웃었습니다. 그럼 더 조심해야 한다는 걸까요? 조심만 하다 보면 말이 없어져요. 저는요, 천천히 솔직해지기를 좋아해요. 다 말하지 않아도 조금은요. 천천히 솔직해지기. 그 말은 민호의 마음 한가운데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 민호는 매일 아침 도서관 문을 열며 같은 인사를 반복했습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그 인사는 짧았지만 하루의 첫 온도를 정해 주었습니다. 어떤 날은 아이가 먼저 달려와 말했습니다. 아저씨, 오늘도 책 많아요? 어떤 날은 젊은 부부가 묻습니다. 동화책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민호는 그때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대답했습니다. 함께 찾아볼까요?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관계는 화려한 말이 아니라 꾸준한 문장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겨울은 추웠지만 그의 마음에는 작은 봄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어느 조용한 저녁, 민호는 낡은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글씨를 적었습니다. 관계란 서로의 온도를 알아가는 과정이다. 너무 뜨거워서도 너무 차가워서도 안 된다. 지나치게 가깝지도 지나치게 멀지도 않게 내가 너에게, 내가 나에게 따뜻한 온기로 남는 것. 그는 펜을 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발이 가늘게 흩날렸고 주전자의 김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그는 오래된 전화기를 들고 번호 하나를 눌렀습니다. 여보세요, 지연이? 잘 지내지? 아니, 그냥 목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대답은 길지 않았지만 부드러웠습니다. 서로의 안부를 묻는 짧은 대화가 오갔고 마지막에 민호는 말했습니다. 고마웠고 미안했어. 그리고 너의 웃음이 아직도 기억나. 전화를 끊고 그는 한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 한쪽이 시렸지만 다른 한쪽이 천천히 따뜻해졌습니다. 그는 다시 일기장에 덧붙였습니다. 사람은 늦게라도 다시 관계를 배울 수 있다. 그게 인생의 마지막 선물일지 모른다. 내일도 나는 인사할 것이다. 좋은 아침이라고. 그리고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 덜 춥게 만들 것이다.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컵을 들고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따뜻함이 목을 지나 가슴에 머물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하루에도 적당하고 따뜻한 온도가 스며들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멀어진 누군가가 있다면 아주 짧은 안부라도 건네보길 바랍니다. 그 한마디가 다시 연결을 시작하는 첫 온기가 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마음의 쉼표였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들어가 봅니다.
우리가 진짜로 원했던 것은 사실 거창한 사랑의 증명이 아니었습니다. 하루 끝에 수고했어라는 말, 아침에 잘 잤어? 라는 짧은 안부, 식탁 위 밥 한 숟가락의 온도, 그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관계의 시작은 늘 소박했고 그 소박함이 오래갈 때 우리는 안전함을 느꼈습니다. 봄의 끝자락, 두 사람은 장마가 오기 전 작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한적한 바닷가에서 그들은 말보다 오래 바다를 보고 서 있었습니다. 지연이 먼저 말했습니다. 당신은 바다를 볼 때 무엇을 떠올려? 민호가 대답했습니다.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 그리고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 그들은 같은 파도를 보았지만 마음속 풍경은 달랐습니다. 지연은 함께 쉰다는 것을 원했고 민호는 다시 달릴 준비를 했습니다. 누구도 틀리지 않았지만 서로의 리듬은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민호는 불 꺼진 객실에서 휴대폰 불빛으로 지연의 잠든 얼굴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내일은 더 천천히 걸어야지. 다음 날 비가 왔고 그 다짐은 비처럼 흩어졌습니다. 여름의 한복판, 민호는 오래된 상자를 정리하다 결혼 초에 썼던 편지 묶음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늘 미안하고 늘 고마워라는 문장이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그 문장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늘 미안하고 늘 고마워. 말로 하지 못했던 마음이 종이 위에만 존재했다는 사실이 갑자기 부끄러웠습니다. 그는 펜을 들고 새 편지를 썼습니다. 지연에게. 늦었지만 나에게도 용서를 주고 싶어. 보내지 못한 편지는 책장 사이에 꽂혔고 종이는 계절을 건너며 조금씩 누렇게 변했습니다. 어느 날 밤 창밖에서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민호는 창문을 열고 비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 냄새 속에는 여름, 젊음, 말하지 못한 문장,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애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그날의 비를 마음속 상자에 조용히 접어 넣었습니다. 도서관에서의 시간은 민호를 조금씩 바꿨습니다. 아이들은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민호는 모른다고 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모르면 같이 찾아보자.
그 한 문장이 그를 누군가의 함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영숙과는 가끔 바깥 벤치에서 차를 나누어 마셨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길게 하지 않았고 대신 상대의 말을 오래 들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민호는 어느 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혼자일 때 무엇을 하세요? 영숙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서랍을 정리해요. 서랍은 마음과 닮았거든요. 오래 넣어둔 것부터 꺼내보죠. 그 말은 민호에게 새로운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진짜 서랍을, 그리고 마음의 서랍을 하나씩 열어보는 습관. 서랍 한 칸에서 오래전 사진 한 장이 나왔고 다른 칸에서는 잊고 지낸 취미 도구가 나왔습니다. 그는 다시 펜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글이 아니라 자신에게 건네는 조용한 기록이었습니다. 겨울이 깊어지자 공원 벤치에는 눈이 얇은 담요처럼 덮였습니다. 민호는 장갑 위에 장갑을 끼고도 손끝이 시렸습니다. 영숙이 따뜻한 주머니 난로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춥지만 이런 날은 공기가 맑아서 좋아요. 멀리까지 보이거든요. 민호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정말로 멀리 나무 끝선 너머까지 또렷했습니다. 그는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관계도 이 겨울 공기와 같다고. 차갑지만 맑을 때 우리는 더 분명하게 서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을 더 분명하게 말할 것이다. 다는 아니어도 조금씩은. 다음 날 민호는 도서관 칠판 귀퉁이에 작은 문장을 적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이길. 사람들은 그 문장을 읽고 미소 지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아래에 덧붙였습니다. 당신도요. 밤이 깊어질수록 집 안은 조용해졌지만 민호의 마음은 더 이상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글씨로 쓴 문장들을 한 장 한 장 모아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표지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다시 관계를 배우는 시간. 그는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완벽해질 수 없지만 온기를 나눌 수는 있다. 그는 내일도 인사할 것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그리고 언젠가 다시 바다를 보러 갈 것입니다. 그때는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솔직하게 걷기 위해서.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준 당신에게 고맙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떠올렸다면 아주 짧은 안부라도 건네보길 바랍니다. 그 작은 문장이 누군가의 하루를 데워줄지 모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우리는 종종 말이 부족해서 관계가 멀어진다고 믿지만 사실은 말과 침묵의 균형을 잃어서 멀어집니다. 상대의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의 침묵을 숨기지 않을 때 대화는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에 말 한 줄과 침묵 한 줄이 고르게 놓이길 바랍니다. 봄을 떠올리면 민호는 늘 새 신발의 냄새를 먼저 기억했습니다. 새로운 길을 걸을 때 발끝이 가벼웠고 그와 나란히 걷던 지연의 보폭이 점점 자신의 속도에 맞춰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누군가가 내 속도에 맞춰 준다는 건 사랑의 모양 중 하나라는 것을. 그래서 언젠가 누군가의 속도에 자신이 맞추어야 한다는 것도. 여름밤 베란다에 앉아 얼음물 잔을 비우며 그는 작은 실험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자신이 스스로에게 건넨 말 중 따뜻한 말을 세어 보는 것입니다. 처음엔 거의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의도적으로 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괜찮아, 오늘도 잘 버텼어. 그 문장을 세 번 소리 내어 말하자 몸의 긴장이 조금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기 시작했을 때 그는 비로소 타인에게도 부드럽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도서관 아이 한 명이 물었습니다. 아저씨, 왜 책에는 끝이 있어요? 민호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끝이 있어야 다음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으니까. 그 대답은 그 자신에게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끝은 끝이 아니라 다음을 위한 간격이라는 것. 그래서 그는 멀어진 관계의 자리를 지나치게 붙잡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오늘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친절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겨울의 마지막 주, 도서관에는 작은 감사 게시판이 마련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포스트잇에 서로에게 전하고 싶은 문장을 적어 붙였습니다. 책을 찾아줘서 고마워요. 그 인사 덕분에 아침이 덜 추웠어요. 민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한 줄을 남겼습니다. 함께 있어줘서 고마웠습니다. 내일도 좋은 아침이길. 그 문장은 누군가의 마음에 조용히 닿았습니다. 다음 날 같은 색 포스트잇이 붙었습니다. 당신도요. 그리고 괜찮지 않은 날에는 괜찮지 않다고 말해도 됩니다. 이제 이야기를 덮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하루는 계속됩니다. 관계의 온도는 하루에도 여러 번 바뀌고 그때마다 우리는 다시 조절하는 법을 배웁니다. 너무 뜨거우면 조금 식히고 너무 차가우면 손을 모아 불을 지핍니다. 오늘 당신의 손에 쥔 작은 온기가 누군가의 손으로 옮겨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쉼표였습니다.